산업통상자원부, 경상북도, 포항시, SK에코플랜트, DCT텔레콤, KB 자산운용, 한국전력공사, 한국산업단지공단 등 8개 기관은 경북도청 화백당에서 육양국 연계 글로벌 데이터센터 캠퍼스 조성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투자 양해각서 체결을 통해 SK에코플랜트와 DCT텔레콤, KB 자산운용은 경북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내 총사업비 1조 5,200억 원을 투자해 데이터센터 4개 동과 국제해저 광케이블 및 육양국을 2028년까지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의 특징은 국가 간 통신의 99%를 처리하는 국제 해저 관광 케이블 기지인 육양국과 연계한 더욱 빠르고 저렴한 국제통신망을 이용해 글로벌 수요를 겨냥한 다수의 데이터 센터가 집적되는 점으로, 싱가포르나 일본 등 선진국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는 데이터 산업 모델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수도권 전력난 완화를 위해 적극적인 지방 분산 정책을 펼쳐왔고 이에 경북도를 비롯해 전국의 많은 지자체에서 적극적인 데이터 센터 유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착공을 앞둔 경북도청 신도시 KT 공공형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이어 포항의 대규모 글로벌 데이터 센터 캠퍼스가 들어서면 경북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첨단 지식 서비스 산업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디지털 기반을 갖추게 된다며 이를 바탕으로 데이터 관련 기업을 유치하고 인력 양성 등 다양한 정책들을 펼쳐 경북이 디지털 경제 시대를 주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